몰라.
고무는 타이어 있지? 차. 차 바퀴에 있는 타이어. 그거랑 똑같아.
타이어를 뭐로 만들었어?
<laughs> 타이어를 고무로 만들었지. 그려봐. 뭐 그리는 거야?
악당.
악당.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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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변신했어. 그래서 내가 못생긴 거지.
음. 음. 예준이 가래 생기면 뱉어야 돼.
니.
<laughs> 예준 니가 아니고 예준 이, 이응, 이응.
<laughs> 미안. 다시 써줘.
옳지. 예준이. 잘했어.
그 다음에
특공대 밑에 써. 특공대.
반대쪽으로.
응.
됐어?
응. 기역. 그치. 악당기지.
예진 특공대 악당기지. 이렇게 짝 볼 때 이렇게 할 거야.
응, 맞아.
글자 봐볼 때 이거 가져가서 보지.
응.
그래서 똑같이 이걸 한 거야.
딴딴딴 딴딴.
아, 하지 마. 뚜뚜두두두두두 뚜뚜뚜뚜뚜 대무사 높은 산을 우리들의 꿈으로요. 손을 맑은 바다를 우리들의 희망이에요. 사랑으로 꿈을 피우는 희망의 유치원 우리들은 꿈농사 영정 유치원.
배, 네 풀을 소나무처럼 씩씩하게 자라고요. 빨간 장미꽃처럼 아름답게 자라지요. 씩씩하고 아름다운 영종의 어린이 힘차게 나가자. 영종 유치원
끝.
끝.
얼른 먹자요.
어, 너무 써.
얼른 조금밖에 없어.
아, 아, 알았어.
아, 얼른. 어, 열나 열나 지금. 얼른. 아, 아, 아.
아,
옳지, 잘했다. 잘했어요. 물 줄까?
너무 비싸.
기분 안 좋아.
코 아파.
코 아파? 따끔했어? 응, 이거 빨리 집에 가서 튀김 먹.
응? 코드 있어, 바코드. <gasps> 와, 엄청 많다.
헐. 아빠 이거 봐.
이거는 서비스.
아빠 이거 봐.
우와.
아빠 서비스로 줬어 이거.
어, 엄마 장난 아니네.
이거 갈비만두가 너무 먹고 싶었어.
오, 오. 오, 이거 봐.
<laughs> 갈비만두. 갈비만두 네 봉지.
이거밖에 아니야. 이거 봐. 두 개 더.
이거는 왕교자, 매운 왕교자.
이거 봐.
그다음에 예준이 먹일 모둠 잡채.
아빠 이거 봐. 만져봐.
응, 오니까 엄청 차갑지. 너무 차갑다.
엄마도 만져봐. 아! 엄마.
엄마 아빠야.
어, 진짜. 어, 만두다. 군만두야?
응.
예.
어,
이거는
이거
닭갈비 주먹밥. 새로 나왔어.
우와, 치즈다, 치즈가 들어가.
손 조심, 이거 드라이 아이스야, 예준아. 손 조심.
왜 드라이 아이스가 들어있어?
음, 얼린다.
로스 만지지 마.
칼국수.
안 안 로스.
사별식품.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나올 어요.
예준이.
네.
그리고 피. 아, 힘들어. 아, 이거 오리지널 이거 후추 들었네.
내가 다 먹을 걸.
아, 예준이 먹이려고 샀는데. 나 좋아하는 청양고추. 핫바.
엄마 소세지다. 아빠 소세지야.
응, 소세지야.
세 개 줬어.
비엔나. 두 개.
오늘 특별.
일로 와, 옷 입자.
총 네 봉지.
일로 와, 옷 입자.
좋아?
내가 가지 못해.
아, 근데 팔 아파.
아,
팔, 팔 부서지거든요.
한번 해볼까?
둘, 셋, 넷. 다시.
가자. 돌아가야지.
어.
예준이, 아빠 따라가.
여기 타자.
이거 다시. 충성.
<laughs> 충성.
왜 애기들 우는 거야?
애기들 아파서.
안 시끄러워.
<laughs> 괜찮아?
안녕하세요. 예준이 결국 입원했어요. <laughs> 아, 지난주 일요일부터 저녁부터 열이 나가지고 갑자기, 어, 콧물이랑 가래가 너무 심해져서, 어, 일단은 다음 월요일 일정에 있는 선생님들한테 다 연락을 드렸고, 그리고 한 삼 일 정도를 이제 집 앞에 있는 이비인후과에 가서 약을 타고 항생제를 삼 일 정도 복용을 했는데 열이 안 떨어지고 계속 미열이 나고 기침 가래가 있어서, 어, 여기 왔어요.
맞지?
응, 맞아. 너 입원했어.
남자들 일 번 하지.
응.
여자들 이 번. 맞아?
아니, 둘 다 그냥 아무나 상관없어.
엄마 다른 곳에 일, 일 번 했지. 이 번 했지.
다른 방, 다른 병실에.
그래서 나 지금 다른 병실이지.
응.
엄마 여자 찍어야 돼.
<laughs>
찍어야 돼. 나 그거 재미없어. 나 일본 나는 거 진짜 징그러워. 나빠. 재미없어서. 이거 벌, 이거 벌써 다 먹었.
응, 다 먹었지.
뭐야?
예준이 뽀로로 음료수 먹을래? 뽀로로. 그다음에 빵.
응.
이거 손 먼저 그게 비켜봐. 나, 라바 이겨야. 엄마 볼 때 라바가 이길 것 같아?
응, 라바가 이겨.
아, 그게 로켓 부스터다.
응.
어, 라바도 라바 라 라면도 줬네.
어, 물티슈.
라면도. 어, 내 컵이야. 어, 잘하네. 어, 이게 뭐야?
충전기 연결해줄게.
그런데 이거 콘센트버 먼저 꽂아야 돼.
응, 안 까지네.
따뜻해 보이네.
<laughs> 오, 이거 뻔했네.
내가 좋아요.
간장에 찍어서 된대. 엄마, 나 예준, 예준.
응. 해봐. 어떻게 하는데?
아빠, 오바. 뭘.
잠깐만, 티비 꺼.
좋아.
뭐가 좋아?
찍어줘.
뭐가 좋아?
집에, 응.
다시 답을 해야지.
오 더하기 팔은?
너 모르잖아.
이거 진짜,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아빠가 다 풀었네. 엄마 없다.
고객님, 약 먹을 시간입니다. 아유, 잘 먹네. 아, 하세요. 응, 옳지.
달고나 맛이다.
응. 아, 달콤해? 간지러워. 이러지 마세요.
왜? 엄마 이거 와줘.
간지러워 하지 마세요.
<laughs> 싫어돼.
하지 마. 이, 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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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laughs> 아니에요.
일어나.
<laughs> 안 할게요.